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재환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기아 K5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 사고는 무사고 차량, 거기에다가 옵션까지 아주 상당히 풍부합니다. 어, 모델은 디럭스 모델인데 스마트 키서부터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휠까지, 그 다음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아쉬운 단순 교환 휀다 있고 성능상에는 무사고, 누유는 일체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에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즘같이 이제 어려운 일을 다들 겪고 계시잖아요. 코로나라는 아주 심각한 그 사태를 다 같이 힘든 이 시국에 좋은 차보다는 이런 저렴한 차를 필요로 해서 이렇게 관리를 좀 잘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회 초년생한테도 그렇고, 어, 또 이제 그 잠깐 잠깐씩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출퇴근 용도도 이제 딱인 것 같고 아주 적합한 차 가지고 왔으니까 저와 함께 이 차량 보시죠. 저희 구독자분께서 왜 엔진룸을 안 보여주냐 해가지고 제가 직접 엔진룸을 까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까서 보여드리는 건데, 어, 씨브이브이엘 엔진이 들어가고 이쪽 실린더 헤드 블럭 쪽에 이제 누유가 스타트가 되는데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 세척 같은 거를 다 해놔가지고 상당히 엔진룸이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제 부싱을 한번 봐달라고 하는데 사실 부싱을 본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해요. 하부를 봐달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한번 하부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부 쪽에 아무 이상이 없어요. 뭐 누유의 흔적이라든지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아주 상당히 깔끔한데 차를 이제 보시고 오면은, 보러 오시면은 제가 한 번 더 리프트를 띄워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이제 소중하니까 이걸 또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몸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개그는 아니었고요. 예, 에이치아이디 앞에 전면부 모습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기스가 조금 있기는 한데, 어, 요 정도는 조금 감안하셔가지고 좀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케이 파이브에 꽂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져 있고, 자, 뒤에 보시면 이제 뒤 후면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또한 K5 엄청 넓죠. 네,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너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 설명 들어가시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스마트 키가 있다라는 징조죠. 이게 디럭스에는 원래는 스마트 키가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추가 옵션을 좀 많이 넣으셨어요. 어, 이거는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디럭스에는 원래 이거 차주분이 잘못 올리신 것 같아. 전동식 사이드 미러랑 우드 그레인이 안 들어갔는데, 어, 디럭스라고 일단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저는 디럭스라고 얘기하고, 이 옵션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자, 핸들 블루투스서부터 핸들 모든 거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 십사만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네요. 그 십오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옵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호피무늬. 예, 아주 야하게 생겼네요, 호피무늬가. 음. 그리고 이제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어, 또 하이패스는 빠져 있지만 여기 앞에 하이패스를 달았다는 장점이 있고, 블랙박스 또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안녕. 귀여운 강아지가 저를 위해 잉크를 하고 있네요. 상당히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선이 이제 잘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확인을 하는데, 예, 예, 파노라마 썬루프 아주 상당히 잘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뒷자리 공간 또한, 예, 깨끗하면서, 예, 다들 아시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엔진 소음이나 핸들을 잡았을 때 떨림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저 임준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영상 찍을 때 왔다 갔다 하지 말라니까. 예, 일단 그리고 이제 미션 트롤 시험, 음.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 미션에 그걸로 확인을 한 건데 상당히, 예, 툭툭 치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기아 변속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K5 차량을 봤는데요. 어, 금액도 저렴하지만 이렇게 옵션 많고 저렴하고 또 사고도 없는 요 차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 스펙 불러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K5 디럭스 옵션이 상당히 많다. 예, 사고는 무사고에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 있다는 아쉬운 단점 하나 있고, 성능의 올 누유는 양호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도 받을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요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에 딱 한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대디 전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